Get on to rock, get up to burn, stand with the pride, ever feel your desire.
맞네. 내가 세 명 방으로 봤구나. 음, 그럴 수 있지.
Round one. Fight.
아이고, 차 산 건데. 다행인 줄 알아라. 후.
Round two. Fight.
근데 이런 선승 같은 거는 그날 컨디션에 따라 다른 거라 가지고 나랑 쟤랑 좀 이겼다 졌다 하거든요, 서로. 음. 아, nice. 지팡이 날라갔다. Nice.
K O. Round three. Fight.
어휴, 나락. 안 썼네. 음, 좋아요. 일단 일 승. 저번에도 내가 먼저 이겼던 것 같은데. <laughs> 나를 좀 잘 알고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하고. 아이고. 음. 뭘 더 안 내미네요. 오케이. 와, 씨.
K O. Round two. Fight.
겁나 아프네. 저걸로 죽어보네. 아이고, 실수. 나락인 줄 알았다.
망. 이길 수 있는 거 다 날려버렸네.
Round three. Fight.
방금도 띄울 수 있는 거를. 아, 이게 깨져? 깰 생각은 없었는데. 어, 실수. 심지어. 음...
K O. Round four. Fight.
어우. 어우, 대박.
K O.
일 대일.
Round one. Fight.
와. 리로이가 이게 참 그지 같아. 뭔가 패링 생각해가지고 다른 거 내밀면은. 나이스. 상단의 피. 폴짝!
K O. Round two. Fight.
이거 안 썼는데, 씨. 내가 늘 쓰던 걸 언제, 어디 가고 저 단계 나가냐? 아우, 나라.
K O. Round three. Fight.
어, 썼어, 이걸? 막히면 뜨는 거를. 아이고.
음... 오! 진짜 총격 맞을 각오하고 썼다, 기왕.
Fight.
총경 십이 프레임.
K O.
음...
Final round. Fight.
와, 이게 안 뜨나, 씨. 재수도 없지. 나이스! 갓상고! <laughs> 이 대일. 리치도 좋고 벽강도 되고 아주 좋아요.
Round one. Fight.
아유. 아, 패턴인가? 저거 일 타 총경? 실수. 오, 죽네?
K O.
나 이거 깰 생각하고 있었는데.
Round two. Fight.
나이스. 지팡이. 이 정도면 싸게 뺐다. 이렇게. 음, 좋아.
K O.
리더의 현을? 아, 근데 저 정도 길, 길만해요.
Round three.
막히고 십사짜리라.
Fight.
저도 저거 가지고 뭐라 하면 안 되지. 아이고. 음, 이 정도면 십사 줄만하죠. 아, 늦다. 까닥.
아이, 아이고.
K O.
조금 삐끄덕 하긴 했는데
Round one.
어 진짜 나보, 남 있다가 피본 사람들이 좀 보이네. 오케이. 아, 아, 횡돌다가 저 타이밍에 아유, 아이. 뭐라도 할 줄 알았다 솔직히.
K O.
발 누르면 발 누른 대로 레아 안 나가고 그럴 줄 알았다.
Fight.
와, 대박. 뭐야 씨, 어디까지 맞아야 돼?
K O.
<clears throat>
Round three. Fight.
안 썼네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좀 먼데? 생각보다? 오케이. 좋아요.
K O. Round four.
아니, 확장 안 해. 내가, 내가 잘못 돌아서 그래, 그거. 오케이. 빵쟁이라서 맞는 거. 빵쟁이라서 안 맞는 거. <laughs> 와, 앉아있네. 독하다. 나이스. 왼어퍼 왼어퍼 하다가 걸렸네요.
Great.
후!
Round one. Fight.
아, 아유. 대시 안 깨했는데. 따당 땅. 이번 판은 좀 녹겠다? 이왕 녹는 거 질러보다가 녹읍시다. 어, 이걸? 이걸 던져준다고? Nice.
Round two. Fight.
아, 사응. 아, 짧아. 십사. Nice. 그 총경 소리가 나는데?
Round three. Fight.
아니야, 직원과 사장이라도 얘 돈 앞에서는 그딴 거 없어요. <laughs> 아, 이거 저번에 했을 때도 내가 그냥 그대로 다 줬어, 진짜로. 아유.
K O. Round four. Fight.
아, 아. 이런 경우가 가장 안타까운데. 일 타 맞고 이 타 맞을 때. 오. 어, nice. 이럴 경우에 정말 재수가 없는 거죠. 일 타 맞을 때 이 타, 삼 타 안 맞는 거. 서로 한 번씩 경험. 아, 등짝. 호.
Round one. Fight.
아. 내가 대회에서 저거 맞는 멍청이들이 있네 했는데 그게 나였네, 씨. 아, 어쩔 수 없다, 첫판. 너무 갉아먹혔다.
Round two. Fight.
이건 왜 맞은 거지?
오케이. 살짝 횡 돌아서. 아, 소점프를 했어야 되는데. 아. 아!
K O.
아, 씨. 횡 돌 줄 알았는데 안 돌았네.
Round three. Fight.
횡 돌까봐 나도 횡치고 한 거거든요. 아이고, 이건 답이 없었다. 오 대이.
Round one. Fight.
와, 같이 만나 이게. 와, 콤보 뭐야. Nice. 아프죠? 겁나게. 오케이.
K O. Round two. Fight.
오, 오케이, 막았노? 소점프면 더 좋았을 텐데. 아까부터 소점프를 못하고 있네. 뭐야, 왜 맞아?
K O.
이건 실수인데, 쟤?
Round three.
아, 나 이거 일어나는 거 보고 와, 좆됐다 생각했는데. 어, 짧어.
오케이. 와, 이걸 막았어? 아문조익이 아니었네. 오케이. 아, 고생했다. 아, 이번엔 내가 이겼네. 저번에 하면 저, 저번에 졌는데. 고생했다.
Don't involve money that I don't accept. Go a little something like this.